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? 예, 오늘은 무사안일주의라는 제목으로 칼럼을 준비해봤습니다. 역시 군산대학에 있을 때 37년 전에 쓴 글입니다. 옛날 한 나라에 소후, 한소후죠, 라는 왕이 있었습니다. 하루는 술에 취해서 왕이 잠이 들어 있는 겁니다. 이를 본 전관, 임금의 모자를 맡은 직분이죠. 이 사람이 왕이 추울까봐 옷을 덮어주었습니다. 한소후가 잠이 깨서 누가 옷을 덮어줬냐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전관이 한 거죠. 깨고 나서 전관과 전의를 모두 벌 주었습니다. 전의에게는 옷을 책임지었는데 자기가 하지 않고 전관이 했죠. 그러니까 그가 맡은 일을 다 하지 못한 때문에 전관은 그가 직분에서 자기 직무가 아닌데도 직분에서 벗어난 일을 했기 때문에 벌을 내린 것이었습니다. 제가 사마천 사기 열전을 읽으면서 본 내용인데, 좀 젊은 때였기 때문에 좀 마땅치 않았습니다. 비록 자기 직분은 아니었다 하더라도 신하로서 성의를 가지고 주군을 모시고자 한 일인데 칭찬은 그만두고라도 벌을 내리고 후에 왜 네가 나서 가지고 나까지 혼나게 하냐? 전의로부터 원망까지 듣게 할 것은 없지 않습니까? 지금 생각해보면 한소후는 복지부동 무사안일주의 공직자의 아마 주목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임금도 공직자니까요. 이 이야기는 기원전 4세기경의 일로 한비자에 기록돼 있었으니까 이미 기원전부터 동양에서는 무사안일의 역사가 꽤 깊다고 하겠습니다. 이 그림은 중국의 화가가 그린 한비자인데 사실은 뭐 아무 근거 없이 그린 거죠. 그냥 솜씨 있는 화가가 솜씨를 발휘해서 그린 겁니다. 근데 중국은 이렇게라도 그려서 한비자 치면은 이런 얼굴이 나오도록 다 돼 있잖아요. 우리는 우리 역사에도 훌륭한 인물들이 많은데 인물이 그려져 있질 않습니다. 이용할 수가 없어요. 심지어는 고구려 주몽의 얼굴을 중국 화가가 그린 걸 우리나라 문중에서 받아 사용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지경입니다. 칼럼의 직접 내용과 관련 없지만 제 전공과 관련이 있고 또 이미 나이가 들어서 좀 세상을 바라보고 뭔가를 제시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역시 또 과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그게 한비자죠. 초견진, 초현진이죠. 이때는 자기를 보인다. 처음에 진나라 왕을 보이는 데 관한 글이죠. 존한, 한나라, 자기 나라인 그 한나라를 보존해야 되는 이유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은 것이 법가의 그런 정신을 가지고 쓴 그런 책이죠. 조선 중기에도 제가 실록에서 지금 확인을 못했는데 임금에게 달려든 호랑이를 달려와서 활로 쏴 죽여서 임금을 구한 명궁수가 감히 임금 쪽으로 활을 쏘았다는 불경죄, 그런 위험을 저질렀다고 해서 그만 죄를 당했습니다. 그렇게 보면 과연 우리나라도 무사안일 풍조의 그런 예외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정치 권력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제도이죠. 그렇지만 이런 풍조에서는 무사안일이 가장 훌륭한 보신책과 출세책이 되는 거죠. 최근에 공직자의 무사안일주의가 거론되고 있지만 이 최근은 37년 전입니다. 그때 여러 미디어에서 무사안일을 지적하고 있었습니다. 한편 생각해보면 무사안일한 근무, 그런 자세 자체는 자기 직무를 가장 안전하게 최저한으로 이행한 상태라면 굳이 허물이 되지 않는다 라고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문 이상의 성의를 요구하는 것은 주문자의 희망사항일 뿐 강요할 성질은 안 되는 거죠. 공직자의 기본 임무는 현상을 유지하는 겁니다. 발전시키는 게 아니고, 발전시키지 못한다고 너무 질책하는 것은 좀 덜 맞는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러나 지금 우리의 처한 상황은 무사안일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는 형편인 거죠. 다른 국제사회의 보조에 맞춰서 우리도 하루빨리 조금이라도 더 능률적인 사회기풍을 조성해야 될 때이기 때문입니다.
성서 마태복음 25장에는 주인이 장기간 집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각각 돈을 나누어서 맡긴 비유가 나오지요. 주인이 돌아와서 회개할 때 다른 종들과는 달리 맡았던 돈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그대로 파내어 반환한 종이 심한 꾸중을 듣습니다. 저도 어렸을 적에 이 성경 구절을 보고 그게 혼날 일은 아닌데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었던 생각이 납니다. 오늘의 융성한 서양 문화에는 이런 무사안일주의를 죄악시하는, 우리들 생각과는 달랐던 이런 헤브라이즘의 영향이 바탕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모든 생물은 본성이 게으르니까 그 본성대로 하는 것 자체를 그걸 무사안일로 볼 수 있다면 유럽의 정신은 그것까지 죄악시했던 거죠. 우리가 이제부터라도 무사안일을 혐오하는 일은 잘된 일인 것 같습니다. 37년 전 얘기입니다. 그러나 그 뒤에는 반드시 유사분주한 자에게 상을 주는 일도 따랐으면 합니다. 벌만 있고 상이 없으면 이 또한 무사안일을 조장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무사안일을 죄악시하는 효과가 충분히 나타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83년도에 전북일보에 칼럼 3개를 연재를 했었는데 37년 전이죠. 그때 제가 군산대학교 미술과에 조교수로 있던 시절을 쓴 거였습니다. 옛날 거지만 한번 꺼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추억을 나누고 싶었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